운전을 그렇게 잘 가르치신다면서요?
어? 아, 오늘 오신다던 최정상 씨 친구분이 배우님이셨어요?
잘 지냈어요?
네.
저 미친놈이랑 일하느라 고생 많아요.
시시 이게 아닌데.
살? 내가 무슨 살이 쪄? 이 옷이 이상한 거지.
배우님이랑 일할 때가 편했죠.
나 살찌는 체질 아니거든?
그래도 착하고 여린 놈이에요. 애초에 오해가 많은 직업이니까 그냥 자포자기하고 니들 멋대로 생각해라.
그냥 좀 입어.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오핀!
맞죠? 최정상이 스타일리스트한테 오핀이라고 불렀다니까요. 야, 오핀 이러면서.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지는? 지는 뭐 대본이야? 야, 이거 올려. 진짜.
그거요, 스텝을 오핀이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 오핀 조심하라고 그러신 거였는데.
뭐야, 최정상 욕 처음 들어요? 순정 씨 평소에 눈치 없단 말 많이 듣죠?
글쎄요. 한번 눈치껏 잘 알아맞혀 보세요.
MS 끝났고 그다음에 원숭이 POV도 끝났어.
그렇게 좋냐?
그렇게 좋다. 아, 진짜 쟨 무슨 복을 타고나서 나 같은 남자를 잡았지?
했던 거잖아.
너 순정 씨한테 그런 소리 안 하지?
하는데?
미쳤어? 네가 그러니까 까이는 거야.
아니, 난 문제 없어. 문제는
순정아.
응.
그리고 이제 이거 마지막에
저 물건들이야.
누구?
그 한 놈은 10년 절친, 한 놈은 전남친.
음.
진짜 좆 같은 라인업 아니냐?
거기에 최정상. 답도 없네.
내가 정답이지.
아니 근데 그럼 셋이나 순정 씨를 좋아한다는 거야? 대체 무슨 매력이길래?
딱 보면 모르냐?
자세히 봐도 모르겠는데.
당당하지. 뒷담도 안 하지. 말도
내일부턴 제정신으로 바꿔주는 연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 해. 약간 나만을 지켜주는 세일러문 같아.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처음엔 그냥 괜찮네 딱 이 정도였거든. 근데 자꾸 궁금해져서 운전 연수를 받았단 말이야. 이 첫날부터 후진을 가르쳐주는데 난 그날 심순정만을 평생 사랑할 것을 주차권에 맹세했어.
<laughs> 아휴, 우리 순정 씨 어떡하냐.
유한 씨 핀 조명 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우리 1시간 남잖아. 그러면 우리 같이 밥 먹을까?
아, 맞다.
진짜 대리님.
그러고 보니까 심순정 너랑 일했을 때 어땠냐?
그냥 이랬지 뭘 어때. 넌 제발 꽂히면 집착 좀 하지 마.
어떻게 이름도 심순정이야? 너네 어머니도 그 심씨 아니셨나? 친척 아닐까?
심순정?
흔한 성도 아닌데 한번 여쭤봐봐.
근데 너 진짜로 과하면 안 된다. 알지? 옛날에 형한테 했던 것처럼 하면.
야, 안 그래. 그게 몇 년 전 일인데.
최정상 걔 우리 사이 질투하는 거야. 딱 보면 안다니까. 촉이 막 와 그냥 아주 그냥 하늘에서 최정상이라고 신호를 막 보내주셔.
너 사이비냐? 질투? 스킨십? 아, 왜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래? 맞다! 질투, 스킨십.
순정아, 왜 그래?
Free hug. 잠깐 가만히 있어봐.
응, 잠깐 아니어도 괜찮아.
아이씨! 내가 진짜 미쳤지?
나한테 미치기로 결정한 거야? 그런 거야?
아닌 거야.
나도 free hug.
맞고 갈래요? 그냥 갈래요?
맞고 갈까?
그냥 가세요.
정상, 가자. 왜 그래?
아니야, 가자.
그래서 걱정돼 죽겠어. 정상이 또 그럴까 봐.
에이, 그래도 연습생 때처럼 그러진 않을 거야.
너도 알잖아. 걔 한 번 꽂힌 사람한테 집착이 좀 심하냐? 솔직히 너도 오늘 좀 느끼지 않았냐?
그땐 정상이나 우리 다 너무 어렸었고 많이 힘들었잖아. 그래도 그때 이후에 아무 일도 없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어? 걱정 마.
그래도 혹시 순정 씨한테.
형, 아니야.
진짜 미치겠.
형이 정상이 믿어줘야지. 형이 안 믿으면 누가 믿어?
아이씨, 내가 봤을 때 최정상이 확실한데.
그치.
걱정 마.
아이씨, 몰라.
맞는 것 같아. 심순정 씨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뭐야? 대박. 차례 차례. 아, 이거 우리가 킨 게 아니라.
이게 무슨... 당장 CCTV 찾아서 누가 이랬는지 확인하세요. 주희 씨 보안팀 부르시고 순정 씨 들어가.
구급약 가져올게.
뭘 가만히 보고만 있어. CCTV 어딨어? 이 USB 누가 꽂았어?
정상아, 형이 정리할 테니까 너 대기실 가 있어.
너야? 어?
최정상.
야, 4860. 재밌냐? 미안한데 나 이딴 거 하나도 안 무섭거든? 그니까 당장 전화해. 전화하라고!
소리를 지르든 욕을 하든 맘대로 해. 이것만 켜주고 갈게. 얼마나 개 같은지 알아.
항상 이런 개 같은 기분으로 살아요.
어제는 식당을 갔는데 내 드라마보다 아줌마가 나보고 개새끼라더라. 참.
개새끼까진 아닌데 강아지 정도.
뭐?
틀 줄 모르죠.
아, 틀어본 적 있어야지. 창윤이가 맨날 틀어줬단 말이야.
은근 내실이 없네.
내실? 내실이 뭐야?
됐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눕혀요?
좀 괜찮아졌나 보다. 아이고야. 암튼 찌질하게 숨어서 뻘짓하는 새끼한테 쫄지 말고 덜미라도 잡히면 확 물어. 아니면 내가 대신 물어줄 테니까. 침은 왜 삼키냐?
아닌데요. 목말라서 그런 거거든요. 왜 이래요? 미쳤어요. 정말 나 좀 준비가 안 됐어요.
안전제일! 안전하라고. 쉬어?
오. 그니까 당장 전화해. 전화하라고! 재밌냐? 너 지금 무섭지? 이름 벌렸는데 수습은 못하겠고. 지금 무서우니까 찍소리도 못하는 거잖아. 이씨.
찌질하게 숨어서 뻘짓하는 새끼한테 쫄지 말고 덜미라도 잡히면.
야! 4860! 너는 조만간 하루에 4번 내 변호사를 만나고 8번 쳐 울고 6번에 깜빵을 갈 거야, 이 새끼야. 알았어? 여보세요? 어디 나한테 까불어, 이씨. 확실히 진짜 한마디만 더 했으면 내가 너를 그냥 아주 패버릴라 그랬어. 그냥. 어? 씨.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놀래라. 쉬라면서요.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나 쉰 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쉬어도 안 좋아. 20분 쉬었으면 됐네.
치, 자기 맘대로야.
자기?
아, 밥맛 떨어지게 하지 말고 빨리 가요.
심순정, 내려.
뭐야, 설리야, 너 왜 그래?
빨리 내려. 최정상이랑 있지 마.
아, 우리 그냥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아니면 너도 같이 가든가.
저 새끼 스토커라고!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네 손 다치게 한 것도 저 새끼야. 스태프들이 그랬어. 그리고 최정상 쟤 옛날에도 이런 적 있대. 자기 친한 애 집착하고 쫓아다니고 자기 맘대로 안 되면 욱하고. 나 똑똑히 들었어. 순정아, 얼른!
먹을 수 있겠냐?
왜 못 먹어요? 그냥 퍼먹으면 되는 게 국밥인데.
왜 안 내렸냐?
최정상이 스타일리스트한테 오핀이라고 불렀다니까요. 야, 오핀 이러면서.
내 드라마보다 아줌마가 나보고 개새끼라더라.
네가 이러니까 왕따를 당하는 거야.
그딴 건 니들 맘대로 생각하고 빨리 사진 지우라고! 안 그래도 오해받는 게 일상인데 나까지 그러면 너무 정없잖아요. 왜요? 내렸어야 됐나? 스토커예요?
아니?
얼른 밥 먹어요. 배고프다면서요.
넌 제발 꽂히면 집착 좀 하지 마. 옛날에 형한테 했던 것처럼 하면.
야, 심순정. 나랑 사귀자.
그쪽이 해킹한 거 맞잖아요. 그 링크 누르고 나서 메모장에 무슨 이상한 글 써져 있고 사진 사라졌고. 당장 신고할 거예요.
진짜 비밀인데요. 저 고등학교 때 심순정, 아니, 학교 왕따 시켰던 적 있거든요. 솔직히 억울할 때도 있어요. 걔보다 내가 못난 게 뭐가 있나 싶기도 하고.